안녕하세요. 31살 평범한 여자입니다. 3년간 연애한 남자친구는 34살이고 올해 11월에 날을 잡고 식장 예약까지 끝낸 상태였습니다. 근데 얼마 전 순간 현타가 밀려와서 파혼을 통보하게 되었네요. 언제부터인지 저한테 소홀해지고 변한 것 같아 이게 맞나 싶었는데 이번에 확실하게 이 결혼은 아니라는 걸 느끼게 되었거든요. 남자친구는 저와 연애를 하고 난 후 갑자기 살도 엄청 쪘습니다. 사귀고 20kg 정도는 찐 듯해요. 운동, 식단 같은 건 일도 안 하고 먹기만 하는데 먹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그냥 돼지같이 느껴집니다. 스드메 때문에 다이어트 하자고 매번 말하지만 항상 저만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남자친구는 177에 90이고 저는 165에 50입니다. 여기에 대해선 진짜 할 말이 많지만 하나하나 다 나열하다 보면 많이 길어질 것 같아 넘어갈게요. 아무튼 지난 주말 을지로 쪽에 맛집이 있어 제가 예약을 했고 일찍 도착하는 바람에 브레이크 타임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그때 옆에 다른 커플이 보이는데 남자분이 훈남에 체격도 엄청 좋더라고요. 운동을 하는지 배도 하나도 안 나오고 키도 컸습니다. 여자분은 날씬하고 작고 귀여운 데다 예뻤고요. 그냥 손잡고 기다리는 평범한 커플이었는데 그 옆쪽에서 남자들이 갑자기 담배를 피우더라고요. 그때 커플 남자분이 여자분한테 부채질을 하면서 담배 냄새 나니까 저쪽 가서 기다리자 하고 말하는데 참 부럽더군요. 당시 저는 담배 피는 남자친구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때부터 급 현타가 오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이후 브레이크 타임이 끝나고 음식점에 들어갔는데 그 커플이 자꾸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남자가 여자를 엄청 먹여주고 있었거든요. 그 와중에 혼자 걸신 들려 처먹는 남자친구가 보이는데 이건 아니다 싶었습니다. 아무튼 그 여자분이 배불러, 배 터지겠어. 삼촌에는 여기 가자 하고 말하는데 진짜 현타가 오더라고요. 하필 바로 옆자리라 둘이 대화하는 게 잘 들렸던 것 같습니다. 기껏해야 6개월 정도 사귀었겠지 생각했는데 저희랑 사귄 연차도 똑같았습니다. 저희 커플과 너무나도 비교되는 모습에 생각이 많아지더군요.
여자분이 배부르다 하니 마지막으로 이것만 먹어보라며 입에 넣어주면서 남은 건 내가 다 먹을게. 자기야, 괜찮아? 하고 살피는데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제 남자친구는 너 더 먹을 거냐? 이지랄. 옆에선 남자분이 계속 여자분한테 오늘 예쁘다. 이 차는 어디 갈까? 자기 가고 싶은 데 가자. 자기가 좋으면 나는 다 좋아. 하고 말하며 입 닦아주고 물 떠다주고 유난도 그런 유난이 없다 싶을 정도로 챙겨줬습니다. 사실 말은 이렇게 하지만 진심 부럽다고 느꼈는데 그 순간 뭔가 정신을 차리게 됐던 것 같습니다. 내가 왜 이런 취급을 받고 있지? 하면서요. 지금 생각해보니 그 커플에게 고맙네요. 그리고 옆에서 듣던 정보로는 커플 두 분 다 엄청난 동안이었습니다. 저희보다 6, 9살 정도 많았는데 저는 저보다 어리게 봤거든요. 진심으로 행복했으면 좋겠네요. 역시 남자가 여자를 더 좋아해야 행복해질 수 있나 봅니다. 그 일이 있고 계속 고민하다 남자친구에게 파혼하자 얘기해놓은 상태인데 며칠 동안 갑자기 왜 그래? 이런 말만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동안 생각도 많고 느끼는 바도 많았는데 이번에 제대로 각성한 듯 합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다른 거 다 떠나서 걸신이 먹는 걸로 온 사람은 걸러야 합니다. 나중에 애 낳으면 애가 먹는 것도 질투합니다. 애가 좀 크면 애랑 먹는 걸로 경쟁해요. 그런 모습을 보며 컸으니 애도 지 아빠를 닮아서 먹는 거에 환장하고요. 진짜 돌아버리는 게 식탐입니다. 처먹는 걸로 보이면 끝난 관계라 하는 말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니에요. 진심 잘했습니다. 두 번째, 너 더 먹을 거야 라고요? 혼전해도 저 정도인데 결혼하면 진짜 입안에 있는 것도 뺏어먹을 기세네요. 결혼하기 전 연애할 때가 제일 대접받을 텐데 결혼 전부터 그러면 당연히 현타 오죠. 그 커플이 귀인 정도가 아니라 조상님들이 현실로 잠깐 오셨던 거 아닐까요? 진짜 행운이네요. 결혼 전에 느끼고 끝내서 진심 다행입니다.
세 번째, 제가 그 여커플의 남자 같은 분과 결혼했어요. 임신해선 양말도 신겨주더군요. 제가 잘 먹는다 싶으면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렸다 먹고요. 그거 알고부턴 제가 따로 덜어주고 있습니다. 아기 낳고는 아기를 아빠 껌딱지로 만들어 놓고 저한테 들어가서 쉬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딸한테 너도 아빠 같은 사람 만나. 아님 너 못 내나. 이런 말을 매일같이 하고 있습니다. 나를 소중하게 대하는 사람을 만나세요. 현명한 남의 집 귀한 딸인데 그런 취급하는 사람과 만날 필요 없습니다. 이제 나쁜 놈 거르는 눈이 생겼으니 앞으로는 꽃길만 있을 겁니다. 추가입니다. 글 쓰고 한참 있다 확인했더니 저 때문에 싸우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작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대화가 다 들렸던 건 워낙 다닥다닥 붙어 있었고 전 남자친구는 제가 말을 걸어도 처먹기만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 커플이 사운드를 작게 조잘조잘했었지만 저한테는 다 들렸습니다. 나이를 어떻게 하냐 주작이냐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두 분이 폰을 보면서 여자분이 나 노산이잖아 하고 말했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제가 속으로 나보다 어려 보이는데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남자분이 만으로 35살인데 노산 아니야. 내가 38이니까 더 관리할게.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어요. 그 대화 소리가 저한테 고스란히 다 들렸고요. 그 소리가 다 들렸던 건 제가 계속 전 남자친구 놈한테 말을 걸면 혼자 처먹느라 바빠서 응, 아니 이러고만 있으니 고요했습니다. 그 커플은 여자분이 자기가 먹는다 해도 남자분이 알아서 챙기더라고요. 댓글에 헤어져도 저런 남자 못 만난다 하시는 분도 계시던데 그냥 저런 남자를 만나려고 헤어지는 게 아니라는 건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원하는 건 아주 작은 챙김과 최소한의 대화였어요. 아무튼 식장 예약을 취소했더니 바로 진짜 헤어질 거냐고 연락이 왔더군요. 해서 부모님께 말씀드렸으니 너도 잘 말씀드리라 했고 헤어지는 이유는 그냥 서로 미래가 안 보인다고만 했습니다. 사실 이유는 오만 가지가 있었지만 그래도 3년간 사귄 사람하고 더럽게 헤어지긴 좀 찝찝해서 좋게 끝내자 했었네요.
지금 생각해보면 식탐썰이 엄청 많았던 것 같은데 제가 흐린 눈을 하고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좋은 자리도 무조건 지가 앉아야 했고 같이 뭔가를 먹을 땐 맛있는 것만 쏙쏙 골라 먹고 집에 데려다 주면 오만 생색은 다 내고 다이어트 좀 하라고 하면 본인은 30일 내에 자신 있다 큰소리 치면서 운동하라는 한마디에 온갖 지랄을 다 해대고 글 쓰는데 생각만 해도 개빡치네요. 좋게 헤어지고 싶어 대충 둘러대고 끝내자 했지만 마음 같아서는 당장이라도 전화해서 쌍욕을 받고 싶은 심정입니다. 추가 댓글입니다. 첫 번째, 이유 말 안 하신 건 잘하셨어요. 말하면 속은 시원하지만 다음 여친한테 숨기고 결혼해서 본색을 드러내는 것보다 모르고 투명하게 드러내는 게 나을 듯 합니다. 그 여친도 이유를 모르게 하고 헤어지면 영원히 본인 잘못을 모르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면서 난 왜 사귀기만 하면 엎어지냐? 하고 한탄하겠죠. 적어도 엄한 여자 도망칠 길은 만들어 놔야 합니다. 두 번째, 이 글을 보니 제 전남친이 떠오르네요. 굳이 끝난 인연 욕하고 싶진 않지만 저도 미래가 안 보인다 둘러대며 끝냈습니다. 사실 그 한순간만으로 헤어짐을 결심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전부터 계속 쌓여온 겁니다. 저는 데이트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전남친 혼자 걸어가고 있고 밥 먹을 땐 유튜브를 켜놓고 보더라고요. 저도 3년 만났었는데 밥 먹는데 폰이라도 끄라고 하면 스트레스 받아 해서 소리만 줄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옆커플이 도란도란 얘기하면서 먹는 걸 보니 현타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얘기하며 먹자 하니 밥 먹을 때 말하는 거 안 좋아한다고 미안하다 하더군요. 저도 그러려니 하면서 그냥 먹었는데 지나가던 커플들이 왜 그렇게 부러워 보이고 내 자신이 초라해 보이던지. 그래도 사귄 정이 있어 바로는 못 헤어지고 얼마 있다 헤어졌습니다. 연애 때도 이러는데 결혼하면 더 안 좋아질 게 뻔해서 대충 미래가 안 보인다 미안하다 하고 헤어졌어요. 그러고 나서 완전 반대 성향의 썸남을 만났습니다. 그 역커플 같은 남자를 만났는데 내가 왜 그런 남자를 만나 행복하다고 위로했었나 싶어요. 님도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습니다. 힘내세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